아니, 뭐해!
<laughs> 무너졌다.
아니, 뭐하냐고! 아니!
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우리 어수와 괴롭히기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음.
좋아, 너지?
TV.
내 쪽엔.
굿모닝입니다. 뚜봉이 잘 잤어? 뚜봉이 잘 잤또? 뚜봉이 잘 잤어요? 어이구, 우리 뚜봉이. 자, 저희 집은 일단 다 코로나가 나았는데 나은 지 꽤 됐거든요? 근데 이거를 왜 안 치우냐고요? <laughs> 이거를 아니 저도 저거 너무 치우고 싶어요. 고추장스럽고 서랍도 못 열고. 근데 여기에 털을 잡으신 분이 계세요. 여기에 털을 잡으신 분이 계세요. 여기 <laughs> 안방에 안 들어오고 여기를 자기 방처럼 쓰시는 분이 계세요. 바로 뚜아입니다. 저희는 뚜아의 속셈을 알고 있어요. 맨날 여기서 자거든요, 지금 요즘에. 핸드폰 보면서 자고 자유롭게 본인이 생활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
나한테 이 사방을 다 가려달라는 거야.
도대체 왜?
밤에. 그래서 왜?
CCTV 설치해도 돼? 여기 안에?
그랬더니 눈이 부시대. 눈이 부시다고? 밤에?
일어나셨어요?
네.
뭐 하고 있어요?
달고 있어요.
응?
달고 있어요.
커튼 달고 있어.
왜? 안 나올 거야 이제? 코로나 다 났는데. 제가 이거 위선이가 계속 여기 위에서 뛰어가지고 부러져가지고 제가 보수해줬거든요, 테이프로.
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하지
얘가 그러니까 캣타워보다 더 좋아.
이거 안 돼. 어차피 이거 하나 더 떼서 이게 안 가.
있어.
할 수 있어? 못할걸? 어? 이걸 가려야 되는 이유가 뭐야? 고양이 3마리가 안에 들어가 있네.
어디?
뚜봉이, 뚜부, 뚜비. <laughs> 고양이랑 여기서 같이 사는 거야, 너? 대단하네.
이거 왜 다 빼고 있어?
그러니까 얘 왜 저러니? 어? 언제까지?
수아 이거 왜 빼? 빼는 게 아니고 끼우는 거잖아. 응.
왜 다 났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, 여기서?
여기가 좋나봐.
왜 좋아? 불편해. <laughs> 저쪽에 갈 수 없어서 너무 커! <laughs> 이게. 어? 이거 있잖아요. 여러분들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답변해 드린 다음에 이거 쿠팡에서 샀고요. 4만 몇천 원 준 것 같은데. 덕분에 약간 잠자리가 넓어졌긴 했는데 우리가 <laughs> 여기서 언제까지 살 거야?
몰라요.
계속 살 거야?
망가질 때까지 산대요.
몰라.
이거 망가졌는데 고친 거잖아. 이거 봐. 4만원짜리 자기의 집을 보수하고 있는 잼민이의 모습입니다.
왜 이런 게 좋을까요? 근데 생각해보면 아빠도 옛날에 어렸을 때 다락방, 자기만의 공간 이런 거를 좀 갖고 싶긴 해. 얘네가 지금 자기 방이 없잖아요? 같이 쓰는 방이다 보니까.
아니, 근데 이거를 왜 두 개를 합쳤어, 이거 봉을?
하나 부러졌어.
아니, 이걸 빼고 해야지.
아니, 길이가 달라서 안 돼. 그냥 이걸 하나 더 사는 게 빠르지 않을까? <laughs> 이거 안 되는데 자꾸 도전하고 있어. 주말이라서 또 숙제하고 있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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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길게 한번 뜯겨주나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뚜아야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왜 숙제는 저기서 안 해요?
여기서 왜 해요?
아, 저긴 잠만 자는 곳이에요?
응.
아, 그렇구나. 우리 다음에 이사 가면 뚜아뚜지 방 나눠줄게.
어.
응. 각자 방에 있는 게 좋겠지?
응.
응?
응.
뚜지도 너 방에 있는 게 좋겠지?
상관없긴 한데.
오, 상관없다고? 그럼 이렇게 하자. 뚜아를 방 하나 주고, 그 다음에 뚜지는 아빠랑 같이 방을 쓰는 게 어때?
그냥 따로 하자.
변했어, 이 자식! <laughs> 변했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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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아야, 그럼 너가 나랑 방 쓸래?
그래.
뚜아도 변했어. 변했대. <laughs> 근데 있잖아. 내가 하나 말하고 싶은데, 바닥에 저 키클레오 쓰레기 좀. 왜 키클레오를 먹고 껍데기를 바닥에 두는 거죠? 네? 방 깨끗이 써야지. 코로나가 요즘에는 그냥 걸려도 열만 안 나면 학교 간대. 댓글로 보면 엄청 유행이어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막 양성인 분들도 엄청 많고, 그냥 열만 안 나고 증상 없으면 그냥 학교 다닌대.
그래?
요즘 코로나랑 독감 대유행이잖아. 독감 맞으러 가야 되는데.
아, 어떡해.
어? 궁금한 게 있는데 뚜아, 맨 처음에 너 어디서 옮아온 거야?
뭐야?
대체 어디서 옮아온 거죠?
몰라요.
학교에서 옮아왔나요?
아니요.
그럼 어디서 옮아온 거지?
몰라요.
궁금하다.
체육대회?
체육대회에서 옮아왔나?
체육대회?
보수하는 거야 지금? 오늘도 여기서 자는 거야?
왜? 뭐 하는 거야? 어?
알아서 자게.
야, 근데 이거 진짜로 열흘이 넘었는데 이게 여기 딱 붙박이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야.
서랍도 못 열고 지금 엄청 거실이 좁아졌어.
들어와서 자라.
아니야.
빨리.
어?
괜찮아.
들어라. 어?
언제까지 이거 잘 건데 너 그러면?
망가질 때까지.
너 내일 학교 갈 때 내가 뽀개일까?
그러지 마.
아, 그러지 마.
수아야.
<laughs> 왜 혼자 있고 싶어 하는 거죠?
아, 괜찮아.
감기 걸려. 어?
이렇게라도 방을 만들어줬으니 뭐 이렇게라도 뭐 지 방을 하겠다니 뭐 할 말은 없다만.
하나 더 살까?
어디에 어떻게?
응.
<laughs> 왜? 아, 뚜아뚜지 방? <laughs> 근데 이게 원래 텐트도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거 그냥 침대에 올려놓는 그거예요.
그 모기장 같은 거잖아. 그지? 모기장 같은 거. 맞지?
미선이 봐, 미선이 이제 위로 올라온다, 이제. 미선아.
안 돼.
<clears throat>
안 돼. 언니 안 된대.
미선아. 돌발 행동할 것 같아, 지금.
야, 쟤는 그러고 봐.
<clears throat> 미선아. 뭐하게?
눈빛 봐. 저 눈빛 무서워.
<clears throat>
아니, 지금 이거 보수하는데.
지금 보수하고 있는데, 지금.
쳐다보는 거 봐. 저 눈빛 봐, 저.
어머. 와! <laughs> 제발, 내 저럴 줄 알았다.
어?
<clears throat> 저럴 줄 알았다. 미선아, 언니 하지 말래. 텐트 망가진다고. 어?
언니 운다, 울어. 아유.
<laughs> 야!
내일부터 방에서 자나?
<laughs> 야, 하지 말라고. <laughs> 미선이가 새벽에도 이래? 아, 진짜? <laughs> 아, 진짜, 진짜 웃긴다.
새벽 한 3시쯤 소리 지르잖아, 수아.
아, 진짜? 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<laughs> 미선아, 이거 언니 지금 보수하고 있는데 이거 또 망가뜨려놨어, 지금. 푹 들어갔어, 가운데. <laughs> 진짜.
이거 어떡해?
아, 진짜 웃기네. 또 올라갔어? 야. 저 어떡해. <laughs> 미선아, 뭐하는 짓이야, 너? 어? 언니 텐트 다 망가져. 또 왔어, 지금. 어머, 어떡해. <laughs>
왜?
뭐 하는 거야? 수아, 뭐해? 누워있어?
어.
<laughs> 봐봐. <laughs> 불쌍해. 야, 너 저리 안 가? 똥끼야, 저리 가.
하지 마.
어?
왜 그래.
야, 망가지잖아, 너 때문에. 어? 야, 망가지잖아, 너 때문에. 이거 다 보수해 놓은 건데. 어, 열받았어, 지금. <laughs> 이 자식 저거. <laughs> 야, 이 자식아!
귀여워.
귀엽긴 하지. 자, 다음 날입니다. 너 오늘도 여기서 자는 거야? 어? 언제까지 여기서 자요?
망가질 때까지 잔다고 했잖아요.
이거 안 망가지네. 그냥 인터뷰 좀 할게요. 너무 얼굴이 안 보여요.
잘 거예요.
어제 이거 보수 다 했어? 기어코 했네, 여기. <laughs> 기어코 고집 대단하다, 진짜. <laughs> 노아야.
아, 잘 거예요.
노아야. <laughs>
왜? 왜?
아, 진짜 웃기네.
아니, 여기 좋다고.
좋아? 뭐가 좋아?
아늑해.
아늑하고 좋아?
근데 이게 좀, 여기 왜 올려놓는 거야?
<laughs> 내가 올려놨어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리고 뚜지가 학교에서 그려온 그림입니다.
아,
와, 장난 아니잖아요? 칸초를 그렸고요. 칸초 나이키 신발을 그렸어요. <gasps> 이럴 수가, 이 녀석. 뚜지야!
자.
아, 자. <laughs> 그렇구나. 미안. 그림 잘 그려라.
자?
응. 자야지. 너 그림, 너 어딨어?
아니, 안 보여줄 거야.
왜? 너 그림 잘 그리면서 왜? 어?
싫어.
도아야.
싫어, 안 보여줄 거야.
오! 오!
아니, 뭐해!
<laughs> 무너졌다.
아니, 뭐하냐고! 아니!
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우리 어수와 괴롭히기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음. 뽀개졌어. 어떡하지? <laughs> 어! 미안해. 아, 나.
어머, 왜 그래?
뽀개졌어. 내 장난치다가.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아, 다녔어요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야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지 미안해.
아니, 아니.
어,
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뭐 하는 거냐고.
아니, 장난치다가.
아니, 뭐 하는 거냐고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잡아, 지금.
아니.
<laughs> 아, 제가 이거 이렇게 해서, 됐다, 됐다.
미안하다. 왜 욕심이 나지?
됐다. 아, 미안해. 됐다. 너 하나 같이.
아니, 이거 치워.
<laughs> 아니, 또 하나 같이 자고 싶어서 그러지. 어?
안 돼. 내가 망가질 때까지 안 들어갈 거야.
아니, 진짜. 알았어, 잘 자, 뚜아야, 알았지?
아, 잘 자.
<laughs> 아빠도 그 잘까?
아니.
<laughs> 알았어.
<laughs>